내가 쏜다 한잔해. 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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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빙글빙글 돌아가는데.
발바닥 안 뜨거워요?
아우, 나 너무 시원하다.
지압 제대로 하시는데요.
벗기만 해도 시원합니다. 여기가 마을회관입니다.
와, 여기가?
예. 여기가 마을회관입니다.
와, 여기가?
예.
야, 야, 여기 무슨
이야. 뭔가 유적지 같은 느낌 안 듭니까?
어.
아니.
와, 여기 좋다.
이장방, 동네방, 어?
여기 저희 아버지 집무실.
내 피씨방 이런 거는 노래방은 많이 봤어. 이장방. 어?
요즘, 요즘은 마을회관을 또 이렇게 만드네.
웬만한 형님 리조트 펜션보다 훨씬 낫다.
그러니까. 어, 어, 이거.
어, 아버지. 어, 어, 아버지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와, 이거 엄청 무겁다.
와, 이거 뭐야?
수고하셨습니다.
와.
이장님 인사드립니다. 오.
네, 아버지.
고생 많이 했어요.
예, 저도 예전에 이장님이었습니다.
그래요.
안녕하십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요, 요.
아버지 이게 뭐예요? 고기가?
물회.
우와. 아, 아버님.
와, 대박.
와. 뭐.
어유야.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 그냥 다 여기 근처에 다 사세요.
아, 사세요.
근데 이렇게 요리를 잘하셔?
와.
저거 어떡하냐. 야.
어, 근데 진짜 시원하겠다 이거.
와.
이게 원래 내륙 쪽에는 모내기하고 이러면 참으로 물회를 못 먹거든요.
거의 국수지.
여기 지금 남해는 바로 옆에 바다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네.
이건
참으로 나 물회를 먹는다 그러니까.
오.
잘 먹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오늘 고생했어요.
네. 고향이 여기인데 운동을 못 하겠어요.
너 아까
와.
시원하네.
물회는 이거, 이게 물회지. 와.
이야, 이거.
와. 일하고 먹으니까 확실히 맛있네요, 형님.
아유, 맛있겠다.
와, 여기.
와, 녹는다. 와. 아버지, 아버지 이게.
와.
와, 진짜 맛있다, 근데.
야, 이, 그 남해 앞바다가 입안으로 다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와, 대박이다.
와.
어, 면을, 면을 여기다 넣, 넣어서 먹는
예, 난 괜찮아.
와, 이거 너무 맛, 육수 너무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아, 맛있다.
죄송합니다. 간장, 간장은 없죠?
야, 그냥 먹어.
아. 간장 찍어 먹으면 맛있어.
아유.
와, 진짜.
아, 맛있다.
야, 그럼 아버님은 여기서 그냥 태어나신 거예요?
예.
와, 그럼 완전.
아버님 거의 이 마을에서 육십 년 동안 사셨어요.
와, 육십 년 전 남해 궁금하다. 야, 그럼 이 해남에서 상도 가수한다고 서울 갔을 때 아버님 어떠셨어요?
내는 처음에 그 가수 음악 한다 그래가지고 뭐 음악 공부하는 줄 알았어요.
네. 네.
가수 하는지는 모르고.
음.
뒤에 이제 보니까 판을 내고 막 이러더라고.
네.
그래서 아, 가수 하는 것보다 그래 판만 내면은 막 대박이 나는 것같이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고생은 그때부터였어요.
음. 그렇죠.
예, 고생 그때부터 했는데 참 내가 뭐 도와주고 싶어 도와줄 게 없더라고 보니까 참 아, 안타까워 내가.
음. 음.
그래서 아, 지금 뭐 때가 아닌가 보다 하고 지금까지 기다린 게 한 십칠 년? 음. 예, 십칠 년 됐어요.
처음에 막 서울 생활 처음 할 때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막 그 아빠도 기억나실 거예요. 울면서 전화한 적도 있잖아요.
그래.
밤에 못하겠다고 울면서 전화하고 그런 적도 있었는데 저는 한번 그 울고 털어버리면 끝인데 음.
음.
엄, 엄마랑 아빠는 괜찮냐 괜찮냐 뭐 한 달 두 달 계속 얘기를 하니까 어느 순간부터 제가 그런 얘기를 아, 아빠한테도 아예 안 하는 버릇이 생겨버렸어요.
아버지는 그렇지. 그렇지.
음. 가족들까지 아프니까.
예.
음.
모르겠어요. 그때는 아 이런, 이런 말 해도 되나? 아빠 미울 때도 많았거든요. 아빠 미울 때도 많았거든요.
아빠 왜?
엄마랑은 음. 저기 마을 놀이터 가서도 한 서너 시간씩 그네 타면서 얘기하고 이런데 아빠랑은 지금도 전화 통화해도 거의 일 분 넘기기가 힘들죠.
어.
형한테 들었어요.
네?
형한테 아버지랑 통화하면 이제 경상도 사는 애들 무뚝뚝하다고. 그래, 밥 묻나? 예, 알았다. 끝.
잘했나? 밥 묻나?
아, 아버지가
할 말이 없잖아. 잘 있나?
음.
밥 묻나?
알았다.
잘했나? 밥 묻나?
어, 그럼 끝나는 거지 뭐. 뭐, 뭐.
아, 예.
계속 지금까지 통화를 항상 짧게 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말하기가 좀, 좀
아니, 통화하는 시기가 내 잘 시기라.
형이 형이 형이
열 시 되면 나 자거든.
형이 주무셔야 되는데.
아, 구경 네.
그럼 옛날에 옛날에 코로, 코로나 있기 전에는 남해 이렇게 축제하고 할 때는 와서 노래 했겠네.
거의 와이프 마을 네, 다 오셨죠.
왜냐면 남의 아들이니까. 음. 야, 그럼 여기 온 김에 요새 코로나 때문에 사실 공연들도 잘 못 보시고 하니까 비대면으로
예.
네.
이 마을 분들한테 노래 한 곡씩 한번 불러주고 가자.
아,
비대면으로 할 수 있어.
응? 뭘 어떻게 비대면?
부위원장.
아, 아, 마을 마을회관이니까 그 동네 다 들리는 이거 있지 않습니까? 이제 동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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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아, 그, 아, 그거 돼요?
그 들리는 거.
그걸로 해도 되고 요새는 뭐.
예, 내가 미리 방송을 할게요.
아,
예, 미리 방송을 해가지고
거기 왔을 때 한번 하는 거지.
와, 좋겠네요.
그럼. 마이크를 갖고
마이크 선 돼요?
유황기가 빠질 수
아버지?
응?
선이 돼요?
여기까지 선이 돼요?
예, 돼, 돼.
오.
야, 여기. 야. 여기 스피커가 저기 있네.
오.
아. 그리고 또 집집마다 스피커가 다 있습니다.
오.
아, 집집마다.
네.
야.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이장 김한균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이장 김한균입니다.
예.
하여튼 그 우리 미우새 저희 마을까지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가신 그 시간까지 아무 사고 없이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집집마다.
네.
어.
해봐, 해봐.
지금 다 들리는 거 아닙니까?
예.
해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들린다.
아, 목소리 좋은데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마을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마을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마을 주민 여러분. 저는 개그맨 준호 자나자나. 준호 자나자나.
지금 해관에서 하고 있나? 응, 해관.
반갑잖아. 반갑잖아.
아니,
네. 어, 저는 오늘 어, 우리 서마을 미우새 콘서트의 이 사회를 맡게 됐습니다. 자, 비대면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간단한 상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안에서 리액션 좋으신 분, 박수 많이 치신 분께 엘지전자에서 제공하는 칠십이 인치 칼라 줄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칼라 줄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칼라 뭐 준다 카노? 텔레비전 준다.
아, 죄송합니다. 예.
박수 많이 치는 사람.
아, 죄송합니다. 예.
아, 끝인가 보다.
아, 예.
박수 많이 친 사람들은.
디오스 냉장고에서 냉장고 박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잘하신다.
죄송합니다.
냉장고 박스 준다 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자, 사실 어, 우리가 또 네, 오늘 낮에 일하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우리 첫 번째 순서는 이제 박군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아, 저
예.
박군이 노래합니다. 네. 한잔해.
자,
좋아, 좋아, 좋아.
박군! 박군!
서호마을 예, 그 주민 여러분, 갑작스러운 또 비대면 또 이렇게 콘서트를 하게 돼가지고 너무너무 영광이고 한 잔에 아시는 분들 함께 춤추고 따라 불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음악 주세요. 오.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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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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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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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내가 쏜다 한잔해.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아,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숙취에 한 잔, 목이 말라 한 잔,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말로.
네, 스포츠 춤추는 우리 박군의 무대였습니다.
아이 고생했습니다.
박수 한번 다시 해주세요. 우리 박군. 어, 다음 무대는 우리 소마을이 낳은 세계적인 스타. 세계적인 스타. 바로, 바로 상두 상두 나상도.
아이 감사합니다.
나상도란다. 나상도. 나상도는 아니 말도 야더라.
해외 술 드셔가지고 한잔 해가지고.
진짜 나상도네.
사실 제가 다른 데 가면 제가 누군지 어필을 하려고 말을 열심히 많이 하거든요. 우리 서호마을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나상도입니다.
예, 나상도.
저희 마을에서 가장 유명한 노래로 저는 불러드리겠습니다. 벌떡일어나.
벌떡
벌떡 불러드리겠습니다.
벌떡 벌떡.
아.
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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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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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오, 일어나셨어요. 이야, 노래 힘이 대단합니다.
새 아침이 밝아왔네요. 둥근 해가 떴습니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우리나라 좋은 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아버지 일어나라 일어나라. 방방곡곡 세상만사 빙글빙글 돌아가는데 일거리 먹거리 구경거리 너무 많은데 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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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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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새 아침이 밝아왔네요. 자, 한 번 더. 아 벌떡 아 벌떡 벌떡 일어나. 아 벌떡 아 벌떡 벌떡 일어나. 새 아침이 밝아왔네요. 새 아침이 밝아왔네요.
김준호 감사합니다.
아.
아, 지금 얼마나 지금 뜨거운 열기 때문에 지금 내려앉았어 지금.
야, 이거 부술 뻔했습니다.
내려앉았어.
남해군의 우리 아들 나상도의 선배 이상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
예, 다시 소리 질러! 룰라 노래 또 한 곡.
아!
룰라 노래 또 한 곡 하고 가야 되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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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날개는 천사. 아? 이걸로 이걸 네, 이걸로 좀 예.
굳이 내가 말하는 걸 따라가든가 아길래까 아길래고 굳이 내가 말하는 걸 따라가든가 아길래까 난 아길래고 굳이 내가 말하는 걸 따라가든가 아길래까 난 아길래고 굳이 내가 말하는 걸 따라가 천사를 찾아 천사를 찾아 천사를 찾아 헤매이지 잃어버린 내 모습을 찾아. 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내게 친해지려 할 때 내가 싫고 넘치도 자꾸 차도가 했지. 어, 이런저런 조건 조건 따지다 보니까 진실한 사랑의 의미 의미 도대체가 도대체가 찾을 수가 없어.
천사를 찾아 방황하는 나의 예전의 그 모습 찾아 나 이제 알아.
혼자 된 마, 어, 혼자 된
어.
자, 여러분 다시 엉덩이 춤추세요. Say ho! Ho! Say ho! Ho! Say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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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여러분.
와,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말로 노래도 희한하다.
와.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네!
이 분위기 이어서 정말 기상천외한 가수분께서 요 남해 몰래 오셨습니다.
가수 안 따라옵니다.
누 누구?
누가 또 왔어?
소개합니다. 찰리 킴.
누구라고?
준호, 준호야.
형, 형님이세요?
예. 안녕하세요, 찰리 킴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찰리 킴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찰리 킴입니다.
오, 분위기 있다.
우리 서마을 주민 여러분들은 저에게 낙인을 찍었습니다. 예. 사나이 가슴, 남자의 가슴, 가슴을 댄 것처럼 눈물에 밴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이 괴롭다. 내가 사는 것인지 세상이 나를 버린 건지 하루가
아, 가셨어! 어, 어떡해요?
그런 자신이 올까. 남해 만세!
만세!
나상도 만세!
만세!